최강의 온라인 교육 타임 독해 ABC 뉴스 정치의 이상엽입니다. 오늘 강의는 voca 시간입니다. ContextsWithSimilarWords. 문맥 안에 있는 유사한 낱말 또는 표현을 통해 모르는 단어나 의미를 알아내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Mrs. Joe has been out a dozen times looking for you, Pip. 조 부인이 has been out a dozen times. Dozen times는 12번을 뜻합니다. 12번 밖으로 나갔다 왔어. Pip, 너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she's out now. 지금 밖으로 나갔으니까 컴마 ing 분사 구문입니다. 이럴 때 독해를 할 때는 이 컴마 자리에 그리고, 그래서, 그러나 등을 하나 선택하고 이 준동사 making을 동사처럼 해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it a baker's dozen 오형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Baker's dozen 뜻이 뭐냐면은 13번째를 뜻합니다. 그래서 13번째 밖으로 나갔는 거야 이런 뜻인데 여기서 사용된 baker's dozen을 직역하자면 빵집의 한 다스입니다. 빵집의 한 다스. 보통 우리 dozen을 우리나라에서는 다스라고 하죠. 옛날에는 건량이 모자랄까봐 처벌을 받을 것을 두려워해서 빵 12개에다가 한 개를 얹어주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한 개를 플러스로 얹어줬습니다. 그래서 baker's dozen은 13의 숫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문맥에서 baker dozen이 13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힌트를 찾아야 됩니다. 처음에 a dozen times 12번의 숫자를 던져주었고 그리고 이제 she's out now 해서 한 번 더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baker's dozen은 13이라는 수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I understand the first problem, but 첫 번째 문제를 이해한다. 그렇지만 second 뒤에 problem을 생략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is beyond my comprehension. Beyond 전치사를 쓰고 있네요. 나의 이해 밖에 있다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탤릭체로 사용된 comprehension의 뜻은 이 문맥에서 파악하자면 understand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해했지만 but을 사용했으니까 두 번째 문제는 이해 밖에다, 이해할 수 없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In the marketplace of Gathville was great crowd. 주어 동사를 먼저 찾겠습니다. 여기서 주어는 great crowd가 주어로 나와 있고 동사는 was입니다. 제일 첫 부분의 전치사구는 주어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동사 주어로 도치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구조를 파악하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Great crowd가 주어로 나와 있고 was가 동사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이 컴마는 동격의 컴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컴마 뒤에 관사 a나 또는 an, the 이렇게 관사로 시작되는 구가 나왔을 때는 동격입니다. Mingle 형용사입니다. 뒤섞인 뜻이고 multitude란 단어는 앞에 컴마가 동격 컴마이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단어 crowd와 같은 뜻입니다. Crowd가 무리나 또는 군중을 나타내기 때문에 multitude 또한 같은 뜻으로 사용된 겁니다. Multitude는 다수의, 다수 또는 많은 이런 뜻입니다. Man and beast, 인간과 짐승의 뒤섞인 이 다수, 결국 이 multitude라는 단어는 컴마 앞에 있는 crowd와 같은 뜻입니다. 이 글이 원래 글로 쓴다면 주어인 a great crowd 그리고 컴마는 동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뒷부분이 계속 따라옵니다. 그러면 이까지가 긴 주어가 되겠죠. 주어 뒷부분에 동격을 사용함으로써 주어가 길어졌습니다. 따라서 이까지는 긴 주어고 그러면 동사가 뒷부분에 was가 오고 나머지는 전치사구가 뒷부분에 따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글을 사용하면은 주어 great crowd와 동사 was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따라서 주어 동사가 멀어진 것을 가능한 가까이 하기 위해서 동사 주어로 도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뒤에 온 주어 뒷부분은 수식부나 또는 동격이 올 수 있는데 이까지를 긴 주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 원래 동사 뒤에 있는 표현인 전치사구나 또는 형용사 보어를 먼저 이 동사 앞부분에 도치를 한다는 겁니다. 컴마 뒤에 관사가 있다는 것이 동격을 나타내므로 multitude라는 명사는 바로 앞에 있는 컴마 앞에 명사 crowd와 뜻이 같다고 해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In the marketplace of Gaudeville, 가드빌 장터에서는 great crowd, 큰 군중이 있었습니다. 이 큰 군중이 뭐냐면 mingle, 뒤섞인 사람과 짐승의 무리인 것입니다. 모파상의 Piece of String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맥을 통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계속해서 두 번째 강의 이어집니다.